약간 내가 적당히 좀 살이 막 올랐어, 막 살이 쪘어. 근데 마스크를 끼면은 티가 안 난다는 거. 마스크 끼고 있으면은 이 사람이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 모르잖아. 잘. 마스크 끼고 있으면 모르잖아. 봐봐. 하지만 안녕하세요 이럴 수도 있는 거지, 마스크 벗으면은. 근데 우리나라는 대체 마스크를 언제 벗을 수 있을까? 마스크를 아직도 안 벗고 있는 나라가 거의 두 개밖에 없대요. 실내는 아직 마스크 해야 되잖아. 근데 그게 또 진짜 기준이 지금 또 애매한 게 뭐냐면은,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쓰라고 하는데 식당 같은 데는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벗고 먹고 막 하잖아요. 벗은 상태로 얘기하고. 예를 들면은 진짜 택시에서 마스크 쓰는 거 토할 것 같아요. 솔직하게 말해서. 진짜 택시 타는데 마스크 쓰잖아요. 아, 나 토할 것 같아. 마스크 써서 답답한데 기사님들도 운전을 진짜 운전 습관 안 좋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브레이크를 이 초마다 밟는 기사 있어. 막 브레이크도 아니면 엑셀을 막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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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럼 이런 뒷자리에서 막 내장이 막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해. 근데 그 상태에서 마스크까지 쓰고 있어가지고 숨도 쉬기 힘들다? 진짜 토할 것 같아. 특히 여자도 그럴 텐데 얼굴에 뭐 화장을 했어. 화장을 하면 화장품 냄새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를 화장품 냄새가 약간 독하단 말이야. 독하다기보다는 약간 스물스물한 그 냄새가 있어. 화장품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. 뭐 비비 냄새라던가. 그 마스크를 쓰면은 코 안에서 그 냄새가 맴돌아. 씨발 마스크 안에서, 여기 안에서 비비 냄새가 존나 맴돌아요. 저도 이제 뭐 행사 같은 데 갔을 때 이제 화장을 하니까 안에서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그 안에서 냄새가, 비비 냄새가 계속 맴돌아. 미칠 것 같아. 그 냄새 플러스 기사님의 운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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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이렇게 운전하니까 그 냄새와 울렁거림, 그걸로 진짜 토할 것 같아요. 진짜 진심으로. 마스크를 벗고 싶은데 마스크를 벗을 수도 없어. 이게 정말 정말 이상한 거야. 카페에서도 뭐 마스크를 쓰고 다녀라 막 이러는데 카페에서 막상 음료수 마실 때 마스크 벗고 마시잖아. 너무 애매해. 물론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어. 그거는 맞지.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고 코로나를 예방하는데 마스크가 좋은 게 좋아. 근데 마스크를 아예 안 벗는 거면 몰라. 밖에 나가게 하지 말던가. 애초에 애초에 밖에 나가게 하지 말고 밥 먹을 때도 벗지 말고 아예 식당 이런 거 닫은던가. 근데 그건 또 말이 안 되잖아. 식당 다 닫고 옛날처럼 하면 또 우리나라 망해. 씨바. 장사 못하면 망해. 이렇게 애매하게 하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다니까 거의. 내가 볼 땐 정말 이게 단점이지만 또 이제 장점이자 또 단점도 있어. 이게 우리가 이 년 넘게 이거 마스크 썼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 마스크를 뭔가 벗고 있을 때 약간 어색한 건 있기는 해. 밖에서 마스크가 해제돼도 약간 사람들이 그래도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. 그게 마스크 쓰고 있는 그 모습이 약간 너무 익숙해져서 그 마스크를 쓰면, 그리고 사람이 이 마스크만 쓰면 당연히 좀 이 모습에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거든. 그래서 내가 최근에 미팅 같은 데 갔었거든요. 미팅에 가서 이제 다 마스크를 벗어. 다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 내가 마스크 쓰고 있다가 뭔가 싹 이렇게 벗는데 그 어색함 있잖아. 진짜 내가 마스크 벗는 연기 존나 잘하거든요. 이렇게 마스크 쓰고 이렇게 이렇게 만나잖아. 다 이 모습만 보면은 나쁘지 않아. 마스크 벗기 전까지 막 셀카 막 이렇게 한번 보고 쓱 가잖아. 어디 갈 때 내 지금 얼굴 상태 어떤가, 음 나쁘지 않군. 딱 이렇게 하고 가서 다 같이 이제 카페 같은 데 모여가지고 마스크 벗을 때 존나 딱 어색해지는 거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, 딱 이렇게 앉아. 커피 나왔어. 마스크 이제 벗어야 돼. 그러면은 아, 예, 네, 커, 커피 드세요. 약간 이런 존나 그 어색한 거 있잖아. 상대방이 내 눈을 보고 기대를 하면 어떡하지? 상대방이 내 눈을 보고 기대했으면 어떡하지? 이런 두려움이 생겼다니까? 뭐 좋은 점도 있어요. 이제 하관에 자신이 없으면은 마스크 쓰면은 가리고 다닐 수 있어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솔직하게 말하자면 우리나라는 당분간 마스크 못 벗어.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내가 볼 때 우리나라는 앞으로도 그렇고 마스크 웬만해서 벗기 힘들 것 같아. 만약에 해제돼도 쓰고 다니는 사람 많을 거야. 또 한국은 특히 무조건 이거 수칙 지켜야 된다 하면은 안 하면 약간 욕먹고 그렇게 되니까 뭐 해제되더라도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닐 것 같진 않고, 그리고 해제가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도 않고 너무 힘들어. 이게 운동 갈 때도 헬스장 가서도 마스크 끼고 운동하잖아? 그럼 평소에 막 이렇게 운동할 거 마스크를 끼면은 야, 이렇게 되니까 어 존나 답답해. 얼마나 힘들어 이게 마스크 끼는 게. 근데 그렇다고 또 방역 수칙을 또 지키긴 또 해야 되니까 그래서 참 애매한 것 같아. 마스크의 장점도 있어요. 화장을 안 해도 된다. 약간 여자 입장에서는 뭐 남자도 화장하는 사람 있겠지만 대부분 여자들이 또 화장을 더 많이 하니까 반만 화장을 된다도 있어요. 눈만 화장하고 마스크를 끼고 이제 이렇게 다니는 거지. 근데 이제 마스크를 벗게 되면은 또 약간 귀차니즘도 있고. 아 근데 마스크 또 단점이 있다. 마스크 때문에 피부가 안 좋아져. 이게 마스크 끼고 있으면은 안 좋은 공기 막 이렇게 돌잖아. 환기가 잘 안 되니까 피부도 진짜 안 좋아져. 아 그래 또 장점이 있다. 단점과 장점이 공존하네 마스크가. 장점은 약간 내가 적당히 좀 살이 막 올랐어. 막 살이 쪘어. 근데 마스크를 끼면은 티가 안 난다는 거. 마스크 끼고 있으면은 이 사람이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 모르잖아 잘. 마스크 끼고 있으면 모르잖아. 봐봐. 하지만 안녕하세요 이럴 수도 있는 거지 마스크 벗으면은. 똑같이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티 안 나죠 지금? 자, 이 상태에서 마스크 벗어볼게요. 얘가 이런 느낌이라고. 뭔지 아시겠죠? 그래서 마스크 쓰면 그런 게 좋지 않나. 마스크의 장점 중 하나 아닌가. 근데 그래도 답답하긴 해. 우리가 마스크 익숙해져 있으니까 이게 선녀처럼 보이는 거지. 막상 마스크 없을 때가 더 좋기는 좋았어. 더 솔직히 없을 때가 그래도 좋은 거예요. 결국 없을 때가 좋은 건데 그래도 마스크 쓰니까 이 눈만 봐도 좋다. 이거 자기 위로하는 거라니까. 사람들 다 같이 옛날처럼 맘 편하게 모이고 막 축제하고 막 이런 게 솔직히 더 좋은 거지 마스크 안 끼고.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마스크 벗길 기원합니다. 빨리 상태가 좋아져서 마스크 벗고 좀 실내에서도 편하게 좀 다니고 싶어 이제.